수학공부 10분 57쪽. 자, 5단원 정리 문제입니다. 함께 살펴보죠. 주민학교 학생들이 좋아하는 꽃을 조사했다고 해요. 표와 주어진 문제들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전체 학생 수가 400명이고 나머지 항목들은 적혀있지만 튤립이 적혀있지 않네요. 자, 튤립 몇 명인가요? 여기 더하면 280, 80 더하면 360, 남은 40. 네. 튤립 좋아하는 학생 수는 40명이었고요. 백분율 구해보죠. 백분율은 400분의 160 곱하기 100 해도 좋고요. 혹은 이렇게 나누기 4 하니까 아래쪽에 백분율이 나온다 라는 식으로 간단하게 문제를 풀 수도 있을 것 같아요. 40%, 30%, 10% 비율 백분율의 합이 100인지 확인해 볼까요? 40, 30, 10, 20. 네, 모두 합하면 100% 맞네요. 띠그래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미부터 그려볼까요? 장미는 40% 요까지 장미. 퍼센트를 쓸 때는 괄호를 꼭 써주자. 다음 백합입니다. 백합은 30%니까 10, 20, 30 여기까지 백합 30%. 다음 튤립은 10%니까 80까지만 튤립 10%. 국화는 20%. 네, 나머지 다 차지하면 되겠네요. 국화는 20%. 다음은 휴가지 조사했다고 해요. 여러분들 원그래프까지 한번 쭉 잘 그려보도록 할까요? 학생 수는 50명이었고요. 주어진 값들이 두 칸이나 비어 있어요. 그래서 문제를 바로 풀 수는 없고 백분율이 합이 100인 것부터 적고 시작해 볼까요? 자, 백분율이 100 바뀌기 위해서 합계에서 곱하기 2를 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곱하기 2를 하면 16%, 곱하기 2를 하면 24%. 반대로 올라가려면 나누기 2를 해야겠죠. 10명 나누기 2를 하면 20명. 합계가 모두 50인지 아래쪽엔 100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3번입니다. 원그래프 그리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 무엇이다? 네, 백분율을 가장 먼저 구해 주어야 합니다.
표를 완성해 보았고요. 원그래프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바다는 40%라고 해요. 25, 30, 35, 40 여기까지 오면 되겠네요. 40%. 바다 쓰고 백분율 써주고, 다음 계곡은 24%. 자, 5단위로 넘어가니까 5, 10, 15, 20, 25보다는 조금 덜 가는, 네, 계곡 24%. 산은 16%라고 해요. 자, 24에서 16을 더하면 얼마가 됩니까? 40이 되죠. 어디까지 가면 돼요? 네, 여기까지 오면 되겠네요. 산 16%. 자, 기타 20%까지 모두 적어 보았습니다.